아시아나항공의 재무구조 개선 노력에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회계법인이 지난해 재무제표를 감사해봤더니 감사 범위가 제한적이어서 제대로 평가할 수 없다며 한정 의견을 냈는데요. 그래서 오늘 정지된 주식거래는 25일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 후에 26일에 풀리게 되긴 하지만 기관 투자가들이 이탈할 우려도 함께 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도록 하죠. 조은아 기자, 일단 현재 상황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죠.
아시아나항공이 회계감사법인으로부터 일단 한정 의견을 받았습니다. 감사 범위가 제한적이었다는 이유에서인데요. 감사를 맡은 3일 회계법인은 지난해 재무제표와 관련해 충분하고 적합한 감사 증거를 수집하지 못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문제가 된 부분은 운용리스 항공기의 정비와 관련한 충당 부채, 그리고 마일리지 이역 수인 반영, 그리고 또 관계사 주식의 공정가치 평가 등입니다. 이에 따라 아시아나항공은 오늘 하루 주식 거래가 정지되고 오는 25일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며 26일부터 거래가 재개됩니다. 하지만 관리 종목으로 지정된 만큼 compliance상의 기관 투자가들의 투자 대상에서는 또 제외가 됩니다. 주식 수급 측면에서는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한정이 아닌 적정을 받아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은 회계감사법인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충당금을 추가 설정하고 이른 시일 내에 재감사를 신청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한정 의견을 받으면서 지난해 실적도 정정을 했지 않습니까? 원래 발표된 실적과는 그러면 어떻게 차이가 납니까?
일단 지난해 영업실적을 짚어보자면은 아시아나항공이 당초 밝혔던 지난해 매출은 6조 8,506억 원, 영업이익은 1,784억 원입니다. 하지만 오늘 아시아나항공이 수정했던 매출액은 6조 7,893억 원, 영업이익은 887억 원으로 정정을 했는데 이것만 봐도 영업이익이 절반이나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104억 원 적자였는데 1,050억 원 적자로 적자폭이 10배나 늘어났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이에 대해서 회계 처리상의 차이라고는 입장으로 회계 감사법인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지난해 충당금을 추가 설정하게 되면 올해부터는 회계적 부담이나 재무적 변동성이 줄어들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조은아입니다.